어? 나름 깔끔한데? 어? 여기다. 사십칠. 아싸. 들어오자마자. 좌석이 어, 나쁘지 않은데 낡은 거 빼면 다리는 요만큼 이렇게 펼 수 있고 시트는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데 이 엉덩이 시트 좌석이 많이 이렇게 파여 있어가지고 얘를 눕히면 허리 건강에 매우 안 좋을 것 같아요. 여기 이렇게 편집을 할 만한 크기는 아니다. 물도 좋다. 짝짝짝짝. 아! 호기롭게 버스 탔는데 버스 노선이 전혀 다른데? 저 뭐야, 저거에서 알려준 거랑? 이상한 데로 가길래 어? 아예 돌아가겠지 돌아가겠지 이러다가 그냥 내렸어. 너무 이상한 데로 가는 것 같아가지고. 덥다. <laughs> 응? 길에다가 이렇게 파네. <laughs>